Tender and kind, built over time. This is my love for you. Steady and pure, patient and sure. This is my love for you. So shout from the city gates, hear heaven bless this day. Let all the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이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난 평범한 소년걸. 바람은 자유로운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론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뒤에 사람 죽을라는데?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사랑한다고 말해줄래. 지친 날 감싸고 함께 웃어줄래.
정수영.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난 평범한 소년걸. 하늘은 저리도 파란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로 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I like just the way you are. You set me free, set me free, my boy. 네가 나타난 뒤 모든 게 달라졌어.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 좋아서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세상은 뒤집혔어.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할만해요?
Yes, it's you. Ready for your love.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어머, 깜짝이야.
우리 스프링반 친구들 인공지능사관학교 5기 수료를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6개월 동안 쉼없이 달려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저희 운영진들에게도 한 명 한 명 너무 소중한 사람들이고 좋은 추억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수료를 하고 나서도 이게 끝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이제 새로운 취업 시장이라고 하는 곳에 발을 내딛게 될 거예요. 그 새로운 도전도 저희 운영진들이 뒤에서 항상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항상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안녕, 영화쌤이에요. 여러분, 우리 스프링반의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들하고 6개월간 여러분들의 담임을 하면서 기쁜 일도 그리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여러분들과의 이 6개월간의 시간이 저는 굉장히 값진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지내면서 프로젝트? 공부 열심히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되는 건 즐겁게 생활하는 거예요. 그래야 6개월을 잘 지낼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걸 잘 여러분들이 이겨내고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딜 가서도 여러분들 일하면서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즐겁게 지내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무슨 일이든 즐겁고 긍정적으로 해내면 여러분들 뭐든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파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병관쌤입니다. 지난 2월 pre-training부터 오늘 11월 25일까지 그리고 내일 수료식까지 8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달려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우리 운영진 입장 대표해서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대신해서 전해드립니다. 오늘 최종 발표회가 끝나고 내일 수료식이 끝나게 되면 이제 각자의 삶으로 그리고 앞으로 하고 싶은 걸 향해서 나아가게 될 텐데 모든 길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들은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항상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8개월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만 부족한 저희를 믿고 의지하고 따라와 줘서 정말 감사하고 힘든 적도 솔직히 없진 않았지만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한 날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저희는 노력하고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전화 꼭 받아주시고 아프지 말고 새로운 환경에서 또 새롭게 잘 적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너무 발표 멋있게 잘했고요. 내일 수료식도 우리 멋지게 마무리 잘하고 올 인공지능사관학교 5기 수료하시느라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안녕, 수고했어요 여러분. 바이바이.
다시 만나. With us.